필라 게시판에서 알려드립니다. 필라 기독교 방송 정기 예배 및 신년 할애 예배가 이천십칠 년 일월 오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아리수 소연회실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구이사 공육구일 또는 전화번호 삼공이 이이구 이칠팔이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 필라지회 이천십칠 년 진중세례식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목사, 장로, 집사, 일반 성도이며 참가 신청은 이천십칠 년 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진중세례식은 이천십칠 년 사월 십구일 경남 창원 해군사령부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오칠칠 공삼구이 회장 이대우 목사께 또는 전화번호 이육칠 구일칠 삼삼일오 총무 김영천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탁구 동호회가 매주 목요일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열 시 삼십 분까지, 주일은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체리힐 장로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팔오육 이삼육 이삼일일 신광철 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축구 동호회 회원을 모집합니다. 연습은 매주 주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까지이며 장소는 홀셈 High School Football Stadium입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구구이 오사육이 또는 전화번호 이일오 오공공 일공팔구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지역 테니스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우드 파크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육공구 육사구 삼사육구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 감리교회 무료 건강상담 및 침술치료가 매월 첫 주와 둘째 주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이육사 이사칠팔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내 몸 살리는 요가 교실이 매주 수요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아시 옆 용검관에서 갖게 됩니다. 준비물은 편안한 옷과 타월, 매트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이삼칠 팔삼사칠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전통무용 강습 및 장구교실이 무용은 오후 두 시에, 장구는 오후 네 시에 둥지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삼일이 사사삼일 정세영 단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폐아동 부모를 위한 서포트 그룹 모집이 필라 서재필 센터, 필라 또는 랜셀 지역에서 갖게 됩니다. 최소 세 명 이상 모이면 시간 장소 결정이 예정되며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육사팔 칠사오팔 임세라 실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목회연구원 모임이 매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안장로교에서 갖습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육일공 이공삼 육구육팔 황준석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교협 이천십칠 년 신년 할애회 및 기도회가 이천십칠 년 일월 십팔 일 주일 오후 다섯 시에 영생장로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오칠오 구구칠칠 이경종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셰퍼드 콰이어 단원 모집이 필라델피아 매주 월요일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등대연합감리교에서 가지며 체리힐 지역 매주 화요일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체리힐 제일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오칠칠 칠구이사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월남 참전 전후의 신년 할애식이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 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에 이가에 소재한 날마다 좋은 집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사오육 일일일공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월남 참전 한인들 베테랑 플레이트 접수 마감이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 일 수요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월남 참전용사 전우회 사무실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사오육 일일일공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원로 목사의 신년 할애 예배가 일월 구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필라 한인 침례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사팔사 칠일육 일일팔오 회장 안영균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목사의 신년 할애가 일월 삼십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몽고메리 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사칠일 칠칠칠칠 회장 최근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영생장로교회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가 은혜로 강하게라는 주제로 일월 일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영생장로교회 본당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일오 오사이 공이팔팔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안디옥 교회 제구 차 사명자 대회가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라 라는 주제로 일월 육일 금요일부터 일월 팔일 주일까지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육일공 팔이팔 육칠육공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복음신문과 필라 기독교 방송 연합기도 모임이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다섯 시에 필라 한빛성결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이육칠 이삼칠 삼육팔일 김한규 집사께 또는 전화번호 삼공이 이이구 이칠팔이 조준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라 게시판이었습니다.